안녕하세요. 뽀시래기TV입니다. 오늘은 킨텍스에서 10월 3일부터 6일까지 진행하는 2019 오토살롱 위크에 저희가 현장에 와 있습니다. 현재 오늘은 이틀째 진행 중이고요. 지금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방문 중에 있고 지금 주차장도 만차여서 안에 들어가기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지금 낮 시간대인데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전시되어 있는 차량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뽀시래기TV입니다. 지금 에이스캠퍼의 하슬라 차량 앞에 와 있는데요. 우선 여기 김재종 팀장님 계신데 같이 함께 둘러보면서 캠핑카 내부 사양 및 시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하슬라에 대해서 한번, 하슬라는 어떤 캠핑카다 한번 말씀해 주시죠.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 하슬라는 뭐 어쨌든 간에 도착해서 제일 편한 차량이고요. 뭐 전기나 물, 기본적으로 스펙들이 일반 캠핑카에 비해서 월등히 좀 높죠. 그거는 뭐 직접 들어가서 안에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이제 한번 천천히 가면서 한번 전반적으로 보실게요. 우선 이 차량의 기본 탑승은 몇 인인가요?
5인승입니다.
5인승.
네.
자, 앞에 보시면 1열에 3명, 3명, 네, 그 다음에 뒤에 2명.
3명. 네. 뒤에 2명.
네. 자, 우선 밑에 보시면 짐칸이 있습니다. 짐칸이 있고요. 짐칸을 한번,
이제 이 짐칸은 여기 지금 얘가 보이는 건 냉동고고요.
네. 아, 냉동고입니다.
그리고 저 반대쪽까지 완전히 다 뚫려 있죠.
네.
그리고 반대쪽에도 이와 같은 짐칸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낚싯대 보관하기나 뭐 긴 물품 같은 거를 보관할 때는 아주 용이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에이스캠퍼라는 로고가 있고요. 자, 우선 외관부터 한번. 여기는
이제 변기 카세트죠.
무엇입니까? 변기 카세트.
네, 온수통이랑 있어요.
네. 아, 고정식 변기.
네, 맞아요. 기본입니다.
아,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전반적으로 하슬라 캠핑카의 가격과 기본 옵션사항 한번 쭉 보실게요.
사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정말 제가 다 읽어드리지를 못할 정도로 너무 많아서, 자, 이 화면을 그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세금 포함해서인가요?
네, 세금 포함.
세금 포함해서 7,490만 원입니다. 자, 우선 와, 이것도 달려 있어요?
아니요. 얘는 이제 출고되신 분이 옵션 선택하신 거예요.
아, 이거는 이건 추가는 얼마인가요?
44만 원 정도.
자전거 캐리어를 추가로 할 때는 43만 원이 추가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자, 이쪽으로 쭉 가보실게요.
여기 이제 청수통 물 주입구고요.
예, 청수통 물 주입구라고 합니다. 여기를 통해 가지고 예, 청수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
저기는 이제 휘발유 주입구, 발전
자, 여기 보시면 네, 휘발유 주입구, 여기는
짐칸.
짐칸이라고 합니다. 오, 상당히 넓습니다.
등이 저렇게 등이 메인 저기 센서가 있어서 자동으로 켜져요.
예. 예.
문을 열면.
아, 문을 열면 자동으로 켜진다.
네.
네, 센서 등으로 네, 밝게 바로 비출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쭉 가시면 여기는 외부 전기 인입이지요.
네, 맞아요.
네, 전기 인입구입니다. 자, 여기는 반대편에는 아까 보셨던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안쪽과 뻥 뚫려 있는 네, 밑에 수납장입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외형과 외형에 있는 전반적인 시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천천히 한번 또 보실게요. 네. 처음 입구부터 정말 집 같은, 야, 정말 아늑함이 느껴지는 캠핑카입니다. 자, 우선 팀장님 어디서부터 먼저 봐야 될까요?
뭐 제일 기본적인 건 화장실부터 보는 게 제일 좋겠죠.
네, 화장실은 우선 기본적으로 세면대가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접이식으로 평상시에는 접어놨다가 사용할 때는 또 다시 내렸다가, 네, 요렇게. 네. 그 다음에 샤워는 어떻게 하나요?
이거 뽑으시면 됩니다.
아, 샤워는 요렇게 줄이 뽑아서 네, 샤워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좀
혹시 고리 같은 거는 없나요?
고리는 따로 이제 고객님 원하시는 위치에 달아드려요.
아, 달아드려요?
네.
네.
여기 위에도 열립니다. 수건함.
아, 수건함이 여기요?
이거 손잡이 누르셔서.
아, 거울을 연 다음에 위에 보면 화장실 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이 거울 앞 내부에 있습니다. 거울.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화장실 고정변기가 네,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고요. 자, 옆에 보시면 이제 아주 심플한 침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뒷부분과 그 다음에 좌측 부분에 양 방향에서 뒤쪽 부분과 좌측으로 커다란 창문이 달려 있어서 아주 개방감이 사뭇 다를 것 같습니다. 다른 캠핑카에 비해서.
네, 그리고 침대 폭은요 1300이 넘고요.
네.
그리고 길이는 1900이 조금 넘습니다. 1930 정도?
완전 부부의 침실 공간으로 딱 제격이네요. 그리고 와, 상부에 보시면
네.
이 수납장이 엄청나게 많네요.
그렇죠.
와, 수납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있습니다. 7개나. 아까 칸에는 4개인 반면에 비해서 수납장이 7개인 라는 점. 자, 그 다음에 밑에 오, 좌측부터 보실게요. 지금 TV가 자, 이렇게 와우, 이동이 가능합니다.
소파에서 볼 수 있게 돼 있죠?
TV가.
네.
그리고 32인치가 기본으로, 예, 기본 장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장착이. 네.
자, 지금 아늑한 노래까지 다 들리죠. 지금 그리고 컨트롤 패널은 밑에 하단부, TV 하단부에 네, 아주 손이 닿기 편한 위치에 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죠.
네.
네, 저기 이제 발전기, 이게 얘가 이제 발전기고요.
네. 네.
이제 기름이 얼마나 있는지 양이랑, 그리고 배터리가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얘가 이제 발전기가 가동 중일 때 생산 중인 볼트수나 와트수를 볼 수 있는 게이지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부엌 쪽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부엌은 들어오자마자 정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자, 밑에 전자레인지가 침대 중간에 매립되어 있는 상태죠.
네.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냉장고는 칸과 마찬가지로 105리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맞아요?
네, 맞아요. 네, 하슬라는 이제 추가적으로 여기 냉장고 하나 더 추가가 돼 있어요. 그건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개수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이 반대 기역자로 해서 아주 요리하기, 조리하기 편하게 넓은 공간 활용성이 아주 돋보이는 개수대, 이 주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이블 한번 보실게요. 자, 테이블과 그 다음에 소파. 자, 여기 침실이 변환이 되는 건가요?
네, 심지어 침대 공간보다 크고요.
여기도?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캠핑 나가면 여기 침대 변환 해놓고 여기 누워서 TV 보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와, 우리 팀장님의 멋진 진짜 실사용 리뷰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동으로 내려가는 건가요?
전동 선택도 가능한데요. 기본은 수동이에요. 수동이 아무래도 이제 고장날 확률이나 그런 게 매우 적기 때문에 저는 좀 수동을 선호하는 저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냉장고 말씀드렸죠?
오. 네.
냉장고가 이제 요거 등받이를 치우시고 여기를 들어주면은 이제 여기 쇼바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여기 이제 30리터짜리 냉동고도 되고 냉장고도 되는 저기가 달려 있어요.
와.
그래서 사용하고 싶은 대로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소파 밑에 냉장고 30리터짜리가 추가로 있다는 점. 그래서 총 하슬라에는 냉장고가 2개가 설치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반대쪽에도 하나 더 설치 가능합니다.
이 부분. 이쪽에도 설치가 가능합니까, 그러면?
공간이 똑같기 때문에.
이야, 정말 음식이나 그다음에 각종 요리 재료들을 보관하는 데는 정말 최적인 요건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세탁기도 설치 가능하고요.
네. 네, 세탁기도 설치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자, 우선 앞에 보시면 앞에 1열 운전석 보조석과 그 다음에 뒤에 소파 부분이 이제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저렇게 커튼으로 쳐져 있죠.
커튼이 지금 양옆에 고정은 안 해놨지만 옆에 양옆에 고정해놓으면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이제 앞쪽에 운전석이 아무래도 유리로 돼 있다 보니까 열이 많이 넘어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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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거를 방지를 일반 자동차들 레자로 막아놓은 거랑 똑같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벙커베드입니다. 벙커베드.
지금 벙커베드가 저희가 특색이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다른 캠핑카에 보시면 여기에 보통 이제 나무가 대대어 있어서 벙커랑 차랑 나눠져 있을 거예요.
네. 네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 벙커에서부터 차 안까지 쭉 이렇게 깔끔하게 이어지죠, 라운드가.
아, 한 라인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와.
그럼으로써 누수의 걱정도 없어졌고요.
네. 네.
그리고 캐빈 이제 벙커 쪽으로 올라갈 때 머리 부딪힘이 없죠. 왜냐면 나무가 없고 다 이 부드러운 재질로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캠핑카에 비해서 제가 볼 때, 제가 많은 캠핑카를 봤지만, 캠핑카 벙커 부분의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다른 캠핑카보다.
네, 이게 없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더 라운드가 위로 올라와서 이제 어른도 올라가도 머리가 걸리지 않을 정도로, 네, 넓어졌죠.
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벙커에 2명 정도 취침 가능하겠죠?
그죠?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편하게 자는 건 한 명이고, 예, 근데 이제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죠.
한 명이고, 네. 이제 벙커베드, 이제 충분은 하지만, 그래도 이제 혼자 자는 게 편하고, 만약에 주무실 수 있다면 2분, 그 다음에 밑에 침실 부분을 침대 변환했을 때 2분, 그 다음에 반대편에 정말 침실로 꾸며져 있는 침대 부분에도 2명, 최대는 6명까지는 취침이 가능하다.
그렇죠. 그렇죠. 가능하죠. 네.
정말 어딘가에 정박을 해서 정말 편안하게 휴식을 하면서 정말 캠핑카를 이용을 적극적으로 잘 하고 싶다면 하슬라 모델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도 정말 캠핑카를 즐기고 싶다면 하슬라 제품, 에이스캠퍼의 하슬라 캠핑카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하슬라만의 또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카라반 타시던 분들이 거부감이 없으세요. 카라반이랑 레이아웃이 얼추 이제 비슷하고 느낌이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실제로도 카라반에서 하슬라로 넘어오시는 분이 매우 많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소파 양쪽 부분에도 이렇게 크게 소파 면적의 창문이 양옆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정말 어디서든 정말 시원하게 개방감 있게 실내에서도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에이스캠퍼의 김재종 팀장님하고 최근에 에이스캠퍼의 핫 이슈인 양대 산맥 칸 V70, 그 다음에 요즘에 최근에 핫한 하슬라 오늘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팀장님 화이팅!
화이팅!